걸 크러쉬. 저 오늘 약간 의상 컨셉이 약간 걸 크러쉬 같은데 어떠세요?
전혀 아닌 것 같아.
후드티.
근데 오늘 왜 맨투맨 입고 왔니?
<laughs> 반반 불가지만 저는 원래 후드티를 좋아합니다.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얘들아, 원래 이런 거 몰라?
뭐야? 아니 몰라요.
아, 그쵸, 그쵸. 이렇게 후쿠오카 바다에 빠지는 거는 민주가 빠지는
아, 민주. 제가 이겼잖아요, 여러분.
야, 여친짤 생성 중이야. 끼지 마.
저도 여친짤
랄랄랄랄라.
얘가 계단보다 얘는 약간 이런 난간. 아, 너무 눈이 부시잖아.
야, 원래 이런 거는 이런 정도는 감수해줘야지 여친짤이 그냥 생성된 줄 아니?
아, 진짜요?
어. 자, 눈 떠. 우리가 이겨야 돼.
질 것 같은데.
눈 떠. 이렇게 바람에 살짝 흔들리는 바람에 자연스럽게.
이거 거의 흔들리는.
이거 알지? 이거 들어봐. 이거 이거 뭔지 알잖아. 아, 여친친구자 이런 거 알지? 이런 거 이런 거.
아, 뭔지 알아요.
뭔지 알지? 뭔지 알지? 자기야.
하하.
자기 나 이뻐?
하하. 적당히 해.
빰빠밤 빠바바바 빠바바바.
아, 이거 침대 위에서 계속 듣고 있는 거 아니야?
아이즈원 친구다 안고서 어때? 귀엽지?
둘, 셋. 심하다, 심해.
너네 앞구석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이럴 때 이럴 때 쓰는 거지.
너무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둘, 셋. 심하다, 심해.
아니 이놈의 앞구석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언니 자고 있는 척해봐. 아직도 오늘 꿈꾸는 중이야? 이 잠꾸러기.
아니 이놈의 앞구석은 어떻게 돌아가는 거야?
시작. 자, 이제 민주가 돼볼게요. 하나, 둘, 셋.
이제 너 좀 돼.
한번 뿅. 네. 하나, 둘, 점프해야 돼. 점프해야 돼. 점프.
아니, 형 점프하는 거예요?
이제 처음부터 이제 하는 거야. 셋, 넷, 하나,
뿅. 민주가 되었는데요.
탈락, 탈락. 뭔지 알겠지? 뭔지 알겠지?
이제 이제
기회 한 번이야. 자꾸 이렇게 틀리면 안 돼. 지금 지금 다 지금 한 번 했어.
저기 꼼수 부리지 마세요.
꼼수 부리지 마세요, 아니요.
그럼 예나 언니 줘보세요.
언니가 왜 접어요?
그래, 내가 왜 접냐?
알겠어, 알겠어. 이렇게?
어, 언니 무럭무럭 열매를 한 개 획득했대요.
민주야, 그 와중에 무럭무럭 열매가 중요하니? 기분이 너무 좋아요.
뭐해?
네, 죄송해요.
민주야.
네.
그럼 노래방 가 그냥.
아, 근데 꾸라 언니 이겼어요, 제가.
그게 뭐가 중요해, 민주야. 우리가 졌는데 지금.
선생님, 다, 다 했어요.
어쩐지 좀 편안하다. 에스코트하면 말이 없어진다길래.
네.
너무 잠시 건너뛴 거 아니야?
진짜 건너뛰었어.
아니 아니 원래 레디 액션. <clears throat> 안녕, 인사할게. 나는 민주 언니 여자친구 최예나. 공부하고 일 학년이야. 오빠. <laughs> 나는 찌드보고 먹고 싶어. 찌드보고.
알았어, 기다려.
오. 아, 나 찌드보고 대따 큰 거 좋아하는 거 알지? 기다리라고. 내 건 찌드뚜랑.
아이씨, 왜 저래? 아이씨, 왜 저래? 아이씨, 왜 저래?
노멀 버전 레디 액션. 꽉꽉 꽉꽉꽉꽉 꽉꽉꽉꽉꽉 꽉꽉 꽉꽉꽉꽉 꽉꽉꽉 꽉꽉꽉
일일일이 삐릴리.
꽉꽉 꽉꽉꽉.
뭐 생일 때 생일 때 챙, 챙겨줬던 선물은?
은비 언니 토끼 폰 케이스, 예나 언니 립스틱.
내가 뽑은 우리 팀 화보장이는
김민지요.
자기야,
민주야. 뭐 하는 거야? 어, 오, 아니, 아니야. 잠깐만. 깜짝 놀랐죠? 제가 카메라를 끄고 한번 아 그래 혹시나 하고 한번 입어봤는데 역시 사람은 <laughs> 옷을 입어봐야 합니다. 또 남의 말을 들어야 합니다. 좋은 조언을 많이 해줘가지고 지금 정말 제게 정말 정말 고마운 친구예요. 지금 안에서 이렇게, 이렇게 찍고 있을 텐데요. 민주야, 고맙다.
아, 안녕하세요.
네. 네가 한번 입어보라고 추천을 해줘가지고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게 됐다.
언니의 센스를 믿습니다. 워낙 잘 입으니까.
그럼 기대해줘.
네, 내일 봬요, 공항에서. 네.
안녕하세요, 아이즈원 민주입니다.
거의 민나잇인데?
에이에스엠알 처음이라 너무 떨리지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선생님 창피하지 마시고요. 픽살이 났어요, 픽살.
어떤 맛인가요? 딸기 맛이에요. 딸기 맛. 드셔보실래요?
와, 이거 진짜 다네요. 엄청 달아요.
제 스타일이에요.
진짜요? 민주씨 다 드셨나요?
네.
에이에스엠알 해본 기분이 어때요?
신기해요.
신기해요.
어제 저녁에 교차 편집 보기 전에 네. 에이에스엠알 보고 잤는데.
아, 진짜요?
네.
한 개 더 먹어도 돼요?
드세요.
어, 나! 생각하고 다니 아니 아니 아니.
언니!
잘하는 아니 아니. 야, 이기려고 해야지.
아침 꿈에 예나 언니가 나온 적이 있는데 제가 원래 아침에 되게 잘 일어나잖아요.
진짜?
근데 예나 언니가 제 방문을 막 이렇게 확 열더니 아, 민주야 지금 아홉 시야 얼른 나가야 돼 이러는 거예요.
진짜 같아.
진짜 당장 나가야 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와 내가 오늘 지각을 했구나 하고 엄청 일어나서 이렇게 빨리 옷만 입고 거실로 뛰어나왔거든요. 근데 진짜 저희 숙소에 같이 사는 멤버들이 진짜 딱 이러고 앉아가지고 다 같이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언니 언니 왜요? 왜 안 나가요? 이랬더니 어, 아, 지금 오후 아홉 시야 같이 티비 보자고 이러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꿈에서 너무 어이없어가지고.
꿈이라고 생각해?
사실 진짜였어.
사실 진짜. <laughs> 근데 뭔가 현실성이 진짜 진짜인 줄 알았어요. 꿈꾸면서도.
아,
네, 그래서 아 그렇구나 하고 같이 티비 봤어.
아, 첨성대 얘기도 해주면 안 돼? 첨성대.
아 첨성대 아 이거 근데 얘기해도 되는, 됐나?
뭐야? 얘기해줘, 얘기해줘.
왜, 왜, 왜? 이거 생방이. <laughs> 아니 제가
と、ひちゃんがいつもなんか私よりなんかお兄ちゃん。
お兄ちゃん。お姉ちゃん。お兄ちゃん。오빠요.
오빠.
응. 편하, 편하게 해도 돼.
응. お姉ちゃん。 아니 お姉ちゃん이라고 お姉ちゃん이라고.
민주가?
아니 お姉ちゃん이라고 하는 줄 알았어요.
세 번이나 물어봤는데.
아니 언니가 아까 자꾸 와서 들리진 않거든요. 근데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했는데.
토미가
긴장한 것 같아요. <laughs> 잠시만요.
피아노 치고 있어요. 아, 언니 때문에 놓쳤잖아요.
다리 뭐야?
아니, 저 피아노예요.
안녕하세요, 민주 씨.
안녕하세요.
머리색이 변화가 생겼네요.
맞습니다. 머리색이 발, 많이 밝아졌죠?
네.
저희 둘 다 머리색이 굉장히 비슷하네요.
저는 지금
이거 그때 진짜 딱 원형이 비올레타 때 머리지 않아요?
원형이?
네.
아, 아니에요.
보라색 했었잖아요.
전 보라색이 아니랍니다.
무슨 머리예요?
저는 이건 마젠타라고 해서 마젠타.
아, 아직도 마젠타.
그럼요.
되게 예쁘게 나왔다, 근데 색깔. 제가 어제, 어제 언니 저녁에 언니가 숙소에 도착하자마자 제가 언니 예쁘다고 예쁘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탈색을 미안한데 제가 이쁘다고 안 하고 머리가 이쁘다고 하셨잖아요. 아, 민주야, 여기 거기잖아.
아, 어디요?
그 제이의 여친차를 만든.
아, 헤어졌어요, 저희.
아, 아 민주야.
우리 이러지 말자.
아, 그때 잘 안 나왔어. 넌 못 나왔어. 불러줄래?
아, 뭐라고 부르지?
불러주라고.
<laughs> 언니, 그럼 야라고 불러도 돼요? 아, 못하겠어. 아니, 야, 야. 다시, 다시, 다시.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럼 제가 다시 해볼게요. 예나야. 아, 얼굴 잘렸다. 다시 해주세요. <laughs> 다시, 다시, 다시.
제대로, 제대로 안 하네. 집중이.
다시, 다시. 오케이. 자기야.
불렀어?
아, 자기야.
뭐야? 난 찾아야 돼. 언니 지금 시소 탈 때가 아니라고요.
아, 야, 야, 민주야, 잠깐.
아니.
아니, 박, 박자를 맞춰야지, 민주야.
어, 뭐야, 이거예요?
이거 아니야? 어, 봐봐, 봐봐, 봐봐.
삼십오 점 오일. 일단 넣어.
야, 이게 있어, 이것도 있어.
어? 쓰레기통? 쓰레기.
아, 그냥 쓰레기예요? <laughs> 아, 진짜. 아, 세상에.
좋은 일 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좋은 일 했네.
민주야, 초반부터 이게 무슨 일이야.
쓰레기 줍고. 아, 우리 오늘 뭔가 일진이 사나워.
야, 여기 우리 자리야. 우리 구역이라고.
어, 먼저 와 있었네.
뭐가요? 우리 구역, 나 자기 구역 어딨어 그게?
우리가 먼저 들어가면 돼. 여기 있지롱.
들어가자, 들어가자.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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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왔다, 왔다. 아, 미, 뭐야, 이게?
난 또 뭘 찾은 거지?
세상에, 민주야, 진짜. 우리 도대체 무슨 일 하는 거야? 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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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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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봐봐, 봐봐, 봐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팀을 안 보고 그냥 지나간 거야?
그니까.
이게 가능한 거야?
바보들이지 뭐. 바보야, 바보지 뭐.
<laughs>
이래서 팀인 거야. 어. <laughs> 민주야, 되게 잘 어울려.
여기 뭐 하는 데예요?
너 집 같아.
화장실인가?
여기 막 누룽지 끓이고 막 그런 거 아니야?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 들어가 볼래? 내가 보기엔 너랑 진짜 잘 어울리거든?
그냥 가위바위보 진 사람 안 내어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지는 사람이 들어가자. 아, 잠깐만. 여기 무섭다고.
야, 웅집고!
언니!
아, 무서워!
아!
잠깐만.
아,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나와, 우리 음식 가야 되니까.
아, 근데 이 안에 백 퍼센트 있다.
어. 그럼 우리 좀 찾아보고 올까?
그래요.
언니, 더, 더 열정적으로 찾아보세요.
알았어.
있죠?
없어. 벌레가 있을 것 같다고.
아, 없을 리가 없잖아.
아니, 없어. 선생님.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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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Oh my God!
말도 안 돼!
Oh my God!
Oh my God, 님! 봐요, 언니.
민지 언니 땀나.
고생했어요. 와, 이랬는데 흰색, 아.
우와. 왔어, 왔어, 왔어.
정말 값지게 얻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민주야, 언니 땀났어. 아까 벌레 봤거든, 사실?
어쩔 수 없어요.
아까 벌레 봤는데 그냥 최대한 자연스러운 척했어.
네. 진짜요?
어.
뭐 듣고 갔어요, 은비 언니가?
여기는 힌트 카드를 가져오셔야지 답변을 해주세요.
힌트 카드?
힌트? 아, 그런 거 있구나.
아, 그런 게 있구나. 아, 몰랐네.
핑크 카드, 핑크 카드를 찾아와야 아이스크림을 먹을.
힌트, 힌트. 아, 나 진짜 얘랑 못하겠어요, 선생님. 팀 바꿔주세요.
아니, 비싸, 아니, 힌트가, 힌트가 써 있을 수도 있잖아요.
무슨 핑크 카드야. 아, 나 진짜.
어, 우리 여기로 한번 가볼까?
민주야, 잠깐만. 앉아봐봐.
아, 언니 얼마나 했다고 벌써 쉬어요.
아니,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신발끈이 풀려서 그래.
아, 아, 알았어요. 미안해, 미안해. 내가 너무 각박하게 굴었다.
선생님, 팀 바꿔주세요.
아, 언니.
<laughs>
저도, 저도 써. <laughs> 아, 네.
그런가? 아니야, 그 괜찮아. 걔 몸이 낫잖아.
키차 그냥 합시다. <laughs>
<laughs> 개미 되게 많다.
어, 그러게요. 뭐, 혹시 뭐 하세요? <laughs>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뭐 하세요?
야, 일단 흩어지자. 가자, 얘들아.
흩어져.
우리 왕따야, 혹시? 우리 오니까 다 흩어져!
먼저 사진 거 먼저 얘기해봐요.
맞아. 얘기해.
힌트.
그러니까.
그러니까 힌트 내용 한번 얘기해봐요.
그 무슨 단서 저기.
그건
<laughs> 아이, 바보 있다니까!
야, 뭔가 있었어!
뭐 있다니까!
봐봐, 뭔가 있다니까? 그 쓰레기야, 이 멍청아!
<laughs> 왜 언니한테 그래요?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 민지야, 근데 우리 좀 제대로 숨으면 안 될까? 나 지금 살짝 여기 <laughs> 오른손 아프거든?
그러니까 어, 좀 이상하다 했어.
왼손이구나. 야, 야, 민주야, 가위바위보 진 사람 화장실 들어가자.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laughs>
왜 자꾸 이런 거만 매달 나야?
얼른 가봐요.
나 지금 먹고 있잖아.
어쩔 수 없어요. 저도 먹고 있어. 그래서 다음에 음악 나오면 언니가 들어가요.
오! 응? 화장실.
언니 내가 제대로 열어보라고 했죠.
가위바위보 진, 가위바위보 진 사람.
아, 언니가 아까 줬잖아요.
그거 편집이야. 가위바위보.
아, 짜증나. 왜 자꾸 이러고.
왜 똑같은 거 내서 저요 자꾸.
문 잠겨 있는데? 저 열심히 했는데.
누구의 집은 장맛이 그렇게 좋다더라.
네? 누구 누 누구 집 장맛이 그렇게 맛있는데요?
누구의
근데 아까 거기 장독대 다 뒤져봤는데. 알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제가 여기 장 다 뒤져봤단 말이죠.
야, 민주야, 너 힘 줬잖아. 한 번씩 눌러서 이렇게 올려보자.
언니 아까 가위바위보 졌잖아요. 얼른 들어와요.
나 왜 자꾸 이런 거만 시켜.
<laughs> 어, 언니, 언니, 언니. 아, 잠깐만 이거 한, 한번 다시 열어보자. 아.
봤지? 우와!
있었어.
글씨 있어, 글씨!
그러면 블랙셰프 스파이는 저희가 맞추면 스파이 친구는 못 먹는 건가요, 같이?
스카이 친구 빼고 먹자 그럼.
아니 아니야, 스파이 친구도 먹게 해줄게요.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야, 잠깐 너지?
어, 어
민주야?
어, 너 민주야?
민주네.
아, 잠시만요, 잠시만.
야. 아니 아니.
가만히 있어, 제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제발 가만히 있어, 진짜, 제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야, 얘야, 얘.
아니.
아니, 아니, 잠깐. 잠깐, 민주는 그런 머리가 안 돌, 그러지 마. 그러지 마요.
아니, 얘 맞다니까?
스파이 못 먹게 하자.
아니, 작가님, 저 약간 거미줄 거기.
알았어요.
민주야, 나 배고파.
개성집 한번 다시 가볼까?
개성댁! 우리 왔어, 나와봐. 개성댁! 개성댁!
열려요?
아직 화났어? <laughs> 나와봐봐. 아직 화났어?
아 언니야 이러니까 화나시죠. <laughs>
민주야, 이번 움집은 너가 들어가 보는 게 어때? 입구가 조금 좁아.
아, 이거는 아니 음,
<laughs> 아까 내가 들어갔잖아. 이번엔 너가 들어가 보는 게 어때? 입구가 살짝 조금 좁은데 손만 뻗으면 될 수 있을 거야.
음. 어, 어, 안에 뭐가 진짜 있을 것 같아서 못 들어가겠어요, 언니.
<laughs> 봐준다.
<laughs> 고마워요. 언니, 거기 말고 여기 한번 열어봐요.
어?
항아리.
아유, 너 왜 자꾸 시키기만 하니?
야, 너도 너 안 들어가고 왜 언니 시키냐?
그러니까 내가 어?
아, 언니가 좋아서.
아까 여기서 거, 거미도 봤어. 저 여기가 아, 야, 잠깐, 아, 바보들도 아니고 불이 있네. 아, 아 불이네. 후레쉬 꺼라. 야, 배터리.
아, 언니!
아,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나간다. 후레쉬 꺼라.
아, 정말 여기 거미줄 있어요, 언니. 거미줄.
있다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거미줄을 방금 걸릴 뻔했어요.
잠깐만.
거미줄이 있다는 건 여기에 퍼즐을 들어올 스태프분이 없었다는 거.
뒤져볼까?
네.
나 여기가 자꾸 눈에 밟힌다.
와, 머리 있잖아.
아, 잠깐만, 머리 있어요.
잠깐만.
자, 어, 자, 언니 나오지 말아봐요.
아, 왜 언니 나, 나 왜 들어?
<laughs> 언니 나, 언니 나오지 말아. 언니 얼른. 아, 잠깐만, 팔이 어떻게 된 거야?
나 왜, 나 왜 들여보내?
언니, 언니 얼른. 언니 찾으러 가봐. 내가 봤을 때 여기 어디 있어. 저는 예나 언니에게 일곱 자.
어, 야, 오늘,
<laughs>
아, 아까 민지
오늘
아,
짝꿍이었잖아.
짝꿍이었잖아.
네, 원래 예나 언니랑 자주 팀을 잘 안 하는데 <laughs> 어, 네, 어, 일곱 자.
민주야. 오늘 많이 엮이네. 일곱 자?
언니 행복하세요.
잠깐만, 잠깐만.
행복하세요.
잠깐만.
언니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선 긋는 거 아니야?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어머, 나 딱 이 정도였니?
<laughs>
알겠어.
아니, 아니.